아무튼 뭐 토이젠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어떤 회사인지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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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회사입니까?
원래 이제 컨설팅을 하다가 그 외국에 계신 분이 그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굴껍데기 비슷한 성분을 가지고 만든 토이가 있었어요.
어, 어. 음,
네.
예, 그게 이제 그쪽에서는 산호화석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산호화석도 그 뭐 폐기물이고,
음. 굴껍데기도 폐기물로 이제.
예, 폐기물이고 그런데 이제 그 제가 어느 날 그때 이제 우리 그 뭐죠? 세월호 터져 가지고
네.
어,
이제 거기 수입을 해서 그 도구를 활용한 뭐 교육 프로그램도 하고 행사를 하다가 그 더 이상 할 수가 없었어요.
네.
그래서 시간이 남아가지고 수입을 할 게 아니라 내가 한번 만들어 보자.
음,
그래서 그 성분을 알아보니까는 그게 탄산칼슘이에요. 근데 제가
음,
음,
그것도 가는 게 코롱에 제가 근무를 하다 보니 코롱이 그런 뭐 섬유 합성 이런 거 많이
소재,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하잖아요.
네네.
근데 거기 중앙연구소 원장님이 예전에 이제 직장 상사가 돼가지고
음,
음,
그 외국 토이를 가져가가지고 이거 뭐 가지고 만들어졌는지 한번 알아봐 주세요 이랬더니만 베이스가 탄산칼슘이라는 거예요.
네.
탄산칼슘.
예, 예. 그러면서 나보고 너 거제도 예, 예, 석회주 예, 너
석회, 석회인 거죠? 네네.
음,
거제도에 있는 굴껍데기 그게 다 탄산칼슘이다.
네.
그 이야기를 듣고 번쩍해가지고
어,
음,
아 이거를 가지고 한번 이걸 만들어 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예.
아,
거제도 가서 이제 굴껍데기를 한 포대 이렇게 얻어와서 LG 그 화학연구소에
음,
네네.
가서 파쇄를 하고 가루를 만들어서 그 레진을 섞어서 뭐 만들었어요.
음,
제일 처음에는 아주 쉽게 만들어서 잘 되는 줄 알았더니만 이게 이제 그 제가 그때까지 이 엔지니어링 분야의 그 기본 베이스 지식이 없어가지고
네.
예.
네네.
여름에 되면은 계속 될 줄 알았어요. 여름에 만들었는데 가을이 되니까 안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아,
어,
온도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기포가 생기고
음,
어,
성형이 안 돼가지고 다시 이제 그 실패를 했어요.
아,
음,
그러다가 이제 아무래도 그 이 수작업을 하다가 보면 국내에서는 인건비 문제가 있잖아요.
예.
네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자동화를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기계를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그거를
네.
기계를, 와,
예, 예. 이제 이게 몰드 베이스는 요즘 3D 모델링, 3D 프린팅이 되기 때문에 그까지는 되는데 그 성형을 해서 이렇게 혼합을 하고 이렇게 밀어넣고 하는 그런 거를 국내에서 하다가 보니까는 뭐 아무래도 수작업이 많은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기계 작업을 한다고 뭐 굉장히 투자도 많이 하고 실패도 많이 하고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서 제가 그 뭐 특허는 한 5개 정도 우리 변리사님도 계신데
네.
어,
어,
거기 그 과정에서 그런 배합 비율이라든지 아니면은 금형을 이렇게 그 뒤에 뭐 parting line이 적게 나게끔 하는 그런 뭐 금형에 관련된 기술, 그 다음에 또 지그 이렇게 만들어서 자르는 그 지그 관련 기술도 이렇게 개발을 하고 그래서
네. 음,
어,
엔지니어로 상품 개발하는데 시간을 한 3년 정도 보낸 것 같아요. 뭐 그 동안에 한 3년 동안 제 평생 벌었던 돈 다 넣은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러게요. 그게 제조업이 그게 문제잖아요.
어,
이제 기계 만들고 금형 만들고 돈이 너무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음,
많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는 뭐 연구개발이 또 다른 이야기고 아이디어 다른 이야기고
네, 네,
음, 음,
연구개발 다른 이야기고 또 이렇게 양산을 한다는 건 또 다른 문제 같아요.
네,
예.
그렇죠.
네, 네, 네.
실험실에서는 완벽하게 됐고 했는데 이게 양산으로 들어가니까 양이 많아지고 온도가 이렇게 이 컨트롤하는 게 어려워지니까는 뭐 그런
네.
음,
과정에서 생각지 않은 돈들도 많이 들어가고 또 이렇게 앞으로 나갔다가 실패하면 또 처음부터 다시 되돌아가고 그러니까는 그게 시행착오가 뭐 엄청났던 것 같아요.
음, 시행착오가 많았네요. 어,
사모님께서 반대 많이 안 하셨나요? 하셨을 것 같아요.
어, 반대가 아니고
네.
네.
집 나가래요.
아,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이제 최근에 거기 이제 여기 인센스 홀더도 우리 굴껍데기 가지고 만들었는데
네.
네,
이것은 야 이거 잘하면 될 것 같다 이랬는데 그동안 지난 한 10년 동안 제조업 시작하고 난 다음에는
음,
네.
뭐 본인만 반대를 하면 그래도 좀 속이 덜 쓰릴 건데 제가 딸하고 아들인데 딸하고 아들한테도 아빠 말려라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괜찮은데, 예.
음,
그게 더 괴로운 것 같아요.
아, 지금도 그렇습니까?
음,
지금은 좀 응원,
지금은 이제 다 완전히 해결을 했습니다.
아,
지금은
아,
그러셨군요.
이제 뭐 또 시장만 열리면은 뭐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좀 상황이 그런데 뭐 지금은 이제 또 뭐 만드는 거하고 파는 것도 다른 이슈일 수 있지만 파는 거 말고는 뭐 양산까지는 완벽하게
음, 맞습니다. 예.
아,
뭐 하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예.
사실 그 굴껍데기 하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지금 거제 통영간 그 지역사회에서 굉장히 골칫거리거든요.
예, 예.
이게 폐기물로 들어가가지고 그걸 좀 해결하지 못해서 굉장히 지역사회에서는 골치를 겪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 그 숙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이템을 개발하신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제 거기 지금은 산업 폐기물이 아니에요.
음,
음,
올 2021년 2월 달쯤 돼 가지고 폐기물에서 벗어나는 법안이 통과가 됐어요. 그 전에는
네,
음,
300kg 이상가는 생활 폐기물, 산업 폐기물에 활용이 불가능했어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지금도 이 굴껍데기가 연에 한 30만 톤 나오는데 이걸
네네,
30만 톤.
완전히 버리지는 않고 가공을 하긴 해요.
네,
1차 가공을 하면은 토지 개량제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한 번 더 가공을 하면은 비료 정도로 쓰고,
네, 맞아요.
네,
비료로.
다시 3차 가공을 하면은 닭모이 정도로 써요.
음,
아,
음,
예, 예. 이제 그런데 이제 제가 보니까는 닭모이도 그렇고 토지 개량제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돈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음,
음,
예. 요즘 이제 그 양계하는 사람도 굉장히 영세하고
네,
맞아.
농사 짓는 사람도 없고 이러다가 보니까는 그까지 가공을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음, 어,
네네,
부가가치가 높은 쪽으로 활용을 못하면은 지금 그까지 가공을 해도 이게 활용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굴껍데기를 활용을 하면 이걸 가지고 굴껍데기로서 가공하는 것 중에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아,
높은,
상품을 만든다.
어,
아,
그래가지고 실제 이제 이게 제가 뭐 Toys and Toy라고는 표현을 했지만 이게 캐릭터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 굴껍데기로 캐릭터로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네네네,
음,
그러니까 뭐 아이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 인형
예, 이제 그런 거를 인형이라, 예, 예, 예.
캐릭터를 만드시는 거고,
이제 캐릭터를 이제 그 어떤 용도로 쓰는가 하면은 완제품이 아니고 반제품을 만들어요.
음, 음, 반인형 제품.
예, 반인형 제품인데 이제 그거를 고객이 사가지고 완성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보통 그 요즘 팝아트 작가들은 플랫폼 토이라고 그래요.
어, 맞아요.
예,
예,
음,
플랫폼을 제공하면은 고객이 사서 교육적인 의미를 찾는 쪽으로 하면은 교구가 되는 거고, 그거를 가지고 뭔가 이렇게 심리 치료를 하면 치료 도구가 되고,
음, 음, 어,
음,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어떤 fun한 실내 이벤트를 하면은 그 무슨 엔터테인먼트 도구가 되고, 제가 실제로 이제 이 그 플랫폼 토이도 만들지만
음,
네,
그 등록된 프로그램이 4개가 있어요.
음,
하나가 이제 토이 드라마라 해가지고,
토이 드라마,
네,
예, 토이 드라마는 교육 또는 심리 치료용으로 쓰는 프로그램이에요. 이제
아,
음,
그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제가 한 지난 3년 동안 국내에 한 100명 정도 그 강사도 육성을 했어요.
아,
아,
오호,
예, 그 다음에 토이 드라마는 교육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토이 아트라 해가지고
네,
네,
지금 국내에 있는 이런 뭐 드로잉 하거나 페인팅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하고 콜라보 해가지고 아트
음,
음, 와,
작품도 만들어요. 이제 그걸 써서 그러면 토이 아트라고 그래요.
어,
그 장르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토이 파티라 해가지고 토이 페인팅, 예.
토이 파티? 어,
이거는 뭐 국내에서도 한국에서도 하고 미국에서도 하고 오스트랄리아도 했는데 여기에 이제 완성하는 과정을 이런 카페나 바에서 저녁을 먹고 뭐 와인을 한잔 하면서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예. 음,
음,
예, 그래서 작품 만들면서 사진도 찍고 찍은 것을 인스타그램에도 뭐 올리고 하는 그런 실내 이벤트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국내에서도 하는 그 야외 행사 많잖아요.
음, 음,
거기 뭐 지역 축제라든지 뭐 어린이날 행사 이런 데에 이제 그 야외장에서 하는 무슨 토이 페스티벌이라는 그런
예. 음,
토이 페스트, 예.
프로그램. 그래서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상품하고 제품하고 결합된 프로그램을 4개를 지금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음.
그리고
어.
와.
다 한 번씩 다 해봤고요.
근데 사실 그 뭐 굴 껍데기를 그 재료로 해서 이제 뭐 장난감을 만들고 뭐 팝 아트를 하고 여러 가지들을 하시지만 사실 소재는 굴 껍데기지만 컨텐츠를 만드는 일을 하시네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죠. 이제 제가 거기 뭐 제조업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그런 컨텐츠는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뭐 실제로 앞에 말씀드렸던 문화 통합 또는 뭐 문화 활동을 하기 위한 그런 본인의 심리나 본인 가치 문화를 드러내기 위한 이런 도구들이 필요하거든요.
어, 네. 음,
이제 그런 거를 활용을 하려고 하다가 이제 그 수입을 해갖고 그런 뭐 우여 그런 어떤 해프닝이 있다가 보니까는 그 세월호 때문에 그런 행사가 전부 중단됐어요.
어,
야외 행사 또 중단되고 뭐 교육 프로그램도 중단되니까는 그래서 그 남은 시간 동안에 한번 뭐 제조를 해보자 한 거지 실제로 제 백그라운드나 제가 이제 주력을 하는 거는 이런 어떤 피지컬한 그 프로덕트가
맞아요. 음, 음,
음,
아니고 서비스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제가 여기 뭐 오늘 들고 온 인센스 홀더 같은 경우는 가장 어떤 제품에 가까운 거고, 예, 그 전에까지는 어떤 뭐 교육이나 뭐
어, 어,
음,
이벤트나 아니면은 뭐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도구로 쓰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게 아이들이 뭐 물론 성인들도 활용하고 쓰겠지만 아이들이 쓸 뭐 가능성 이런 빈도가 좀 높을 텐데 그렇죠.
예, 예.
요게 뭐 인체 좀 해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까?
일단 인체 그 문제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거기 우리가 토이 하면은 그 애들 제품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요.
예.
이제 우리 키덜트라는 그런 용어도
아닙니까?
키덜트.
하긴 하는데 요즘은 한 20대, 30대들이 그런 예전에 그 가지고 놀던 이런 추억을 먹고 사는 친구들도 되게 많아요.
키덜트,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이게 애들 제품이 아닙니다.
어, 애들 제품이 아니군요.
예, 애들을 타겟으로 한 게 아니고 20, 30대가 저는 제가 보기로는 굉장히 외롭고 소외되고 힘들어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그 20, 30대가 지금 태어나서 뭐 게임기 가지고 놀고 모바일 뭐 인터넷 해가지고 실제 사람들하고 이렇게 인터랙션이 없잖아요.
야, 어, 음, 음, 네,
그러다가 보니까는 굉장히 저는 외롭다고 보는데 이제 제가 이 글을 이런 아이디어를 한 게 제가 이제 외국 출장을 많이 다니는데 외국 출장을 가면은 이런 서점이나 이런 rest area에 있는 그런 상품 코너를 많이 가봐요.
음, 음, 네.
한때 그때 그 3D coloring book이 굉장히 유행을 한 적이 있어요.
오,
음,
근데 그게 뭐 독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한국에도 상당히 여러 종이 들어와서 이렇게 출판이 되고 그러는데 이게 컬러링 북을 왜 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는 아 이게 어떤 그 digitalize 된 세상이 주는 예.
음, 음, 음,
마음의 안정을 얻기도
예, 마음, 예, 예. 지키면서
맞아요.
하고.
하면은 그 이제 힐링이 되잖아요.
요즘 눈오리도 애들도 쓰지만 20, 30대들도 눈오리 엄청 하고, 진짜로 그런 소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성인들도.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2D를 거기 컬러링 북 이렇게 평면이잖아요.
음, 음,
이걸 3D로 만들면은 그 컬러링 북 시장을 가져올 수 있겠다.
어,
아,
그래서 이게 3D 캔버스로 만든다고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제 우리 3D
예,
음,
캔버스가 되면 이 앞에 말씀드렸던 그런 뭐 프로그램을 다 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제 국내 시장은 20대, 30대를 타겟으로 하고 물론
음,
아, 음, 음.
어린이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안전 문제는 3세까지 안전검사 다 받았어요.
괜찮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3세까지?
아,
예, 그래서 예, 거기 원래 구간이 뭐 두 구간이 있더라고요.
만 3세까지? 예.
지금 이제 기억이 정확한데 5세는 이렇게 물리적으로 안전한지
어,
음,
이제 요거는 뭐 3세까지는 빨 수도 있으니까는
맞아요.
아, 그쵸.
화학적으로 안전한지 뭐 안전 인증 검사 다 받았습니다.
3세까지는 받으셨고, 빨아도 상관없다는 거죠?
예, 예, 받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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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앞으로 이제 요런 제품들, 개발하신 제품들 가지고 유통도 하셔야 되고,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보급이 돼야 될 텐데, 요 계획은 어떻게 해요?
예, 예. 저는 뭐 국내 시장도 생각하지만 이제 제가 그 뭐 작년에 생각해 보니까 제가 한 26개국을 다녔더라고요. 그리고 예, 예.
작년에만,
음,
아니요, 작년에만 아니고 아니요, 예, 예.
아, 작년에 생각을 해보시니까, 예.
작년에 이제 그 뭐 유학관까지 포함해 가지고
어허,
아,
그리고 뭐 대부분 놀러 간 거는 딱 한 번이고 대부분 출장이었던 것 같아요.
알겠어요.
예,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학교에서도 실제로 연대에서도 계속 가르쳤던 게 글로벌 리더십을 가르쳤어요.
글로벌 리더십, 아, 중요하죠.
이제 예, 예, 거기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문화 관련된 글로벌 리더십을 가르쳤는데
음,
음,
저는 지금도 제가 만든 제품을 가지고 해외로 가고 싶은 예,
해외 진출, 예.
음,
예. 그리고 이제 해외 진출도 제 나름대로는 계획이 있는데 제가 이제 조금 전에 캐나다 인구 25만 명 말씀드렸잖아요.
어,
음, 예.
미국은 한 250만 돼요. 예, 이쪽 중국이 한 230, 40만.
음,
예, 예.
이민자들이, 예.
그 이민자들이 한 850만 되고
한인사회.
음, 음,
그다음에 제가 이제 미국 유학 갔을 때부터 누구랑 일을 많이 했는 건 많이 좀 도와준 건데 한국에서 해외로 입양 간 사람이 우리나라에 20만이에요.
예.
아,
그리고 미국으로 입양 간 사람들 반이 제가 공부했던 미국 미네소타주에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주변에 이제 입양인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입양인들 가족까지 하면 200만 정도 돼요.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때 벌써 한 20년, 25년 전부터 뭐 입양인들 뭐 한국에 오면은 부모 찾는 것도 뭐 도와드리고 좀 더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와이프는 국어하고 요리 가르치고 저는
음, 도와주고,
음,
이제 뭐 잘하지도 못하면 태권도도 가르치고 애들하고 공도 찾는데 이제 그런 친구들이 이제 커가지고 30대 중반 정도가 된 거예요.
어, 예.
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들하고 연락이 돼가지고 지금도 이제 제가 이 제품 이런 거를 뭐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음,
그 부모 찾고 너가 한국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도와주면 우리가 물건 이게 마케팅하고 세일즈하는 걸 도와주겠다.
음,
음,
네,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저도 이제 그 실제로 한국 뭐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하고 있고 아마존에서도 해보는데
음,
음,
아마존에서 한국 사람이 물건을 잘 판다는 게 언어의 문제가 아니고 거기에 어떤 폴리시의 변화나 아니면은 그런 뭐 이벤트나 이런 걸 따라서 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
음,
그걸 뭐 캐치하고 뭐 스케줄표를 놓고 준비를 하고 문구를 만드는 타임 되면 벌써 끝나버리고 해가지고
아이고,
음,
음,
그리고 뭔가 이렇게 댓글을 다는 것도 뭐 제가 봐도 가끔씩 보면 이게 뭐 한국 사람이 달은 거다 그런데 이게 그 달기가 쉽지가 않아요. 뭔가 이렇게 인터랙션이 안 돼가지고 아, 예.
어. 아무튼 그렇게 좀 활동을 하고 계시군요.
예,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통해서 해외로 간다.
어, 어,
예, 저는 뭐 그 해외 시장이 타겟입니다. 예, 예.
그렇죠.
음,
특히 이제 미국,
미국뿐만 아니고 예, 오스트레일리아도 하고 제가 거기 요 제품을 가지고 네덜란드 마스트리히트도 갔고
오스트레일리아.
음,
예,
그 독일 베를린 가면은 그 굉장히 유명한 캐릭터가 있는데 버디베어라는 게 있어요.
예.
버디베어에도 갔다 왔어요. 버디베어 사장님도 만나고 그랬는데
어,
그러셨구나.
예, 그런 일들이 이렇게 진척이 계속 되었으면 좋은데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게 지금 현재 올스톱 된 상태입니다.
네,
예.
그 이제 올해 다시 이제 재개하실 거죠?
예, 뭐 재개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우하영 박사님 모시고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봤는데 시간이 너무 아쉽네요. 저희 이제 끝날 시간이 다 됐어요.
아, 예. 뭐 다음에 또 한 번 더 하시죠, 뭐.
<laughs> 야, 예.
할 이야기가 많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오늘 지금 반도 못 하신 것 같아요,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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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요거를 계속 해주시는데, 이거 정감 있고 좋네요. 계속 귀에 맴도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15초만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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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짧게 올해 계획, 그리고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습니까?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우 박사님도 코로나 이전에 그 모습으로 다시금 돌아가길 원하시는군요.
우리 모두 한 마음이네요.
예.
어, 맞아.
<laughs>
<laughs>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어.
6시 내 고향인 줄 알았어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저희가 한 번 더 빠른 시일 내에 모시는 걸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진짜 요즘에 엔잡러가 유행인데 우리 박사님만큼 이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 분은 제가 그 올해 들어 처음 뵙네요.
음.
존경스럽고 이 못다한 이야기들 잘 축약하셔서 다음 시간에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